1999년 멕시코시티 틀라텔로코 케찰코아틀 사원의 무덤에서 점토로 만든 아즈텍의 죽음의 호루라기가 발견되었습니다. 머리가 없는 해골은 원래 물건을 손에 꼭 쥐고 있었고 이후 이 현장에서 많은 죽음의 호루라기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아즈텍 죽음의 호루라기란 무엇이었을까요? 어째서 그렇게 무섭게 만들었고 어디에 사용했던 것일까요? 고고학자들은 멕시코시티에서 처음 발견한 두개골 모양 유물에서 방출되는 소리가 인간의 비명처럼 들리는 공포스러운 소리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유물을 본따 그대로 만든 실험에서 매우 시끄럽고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125데시벨 이상의 등골이 오싹해지는 생생한 비명을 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우선 소리를 잠시 들어보시겠습니다. 매우 공포스럽거나 소름마저 끼칠 수 있으니 그런 소리에 약한 분들은 소리를 잠시 꺼주시기 바랍니다. 5센 후에 틀겠습니다. 5, 4, 3, 2, 1. 이제 소리가 꺼졌습니다. 안심하고 소리를 틀어도 됩니다. 이러한 소름 끼치는 소리의 물건은 오래전 과거 아즈텍인들이 악명 높은 인간의 제물을 바쳤던 많은 장소 중 하나인 틀라텔로코에 있는 바람의 신 에카틀에게 바쳐진 사원에서 머리 없는 해골의 손에 쥐어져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장난감이라고 생각했지만 15년이 지나서야 학자들은 그것을 불어보았고 그 결과 무서운 소리가 났던 것입니다. 아즈텍인들은 인간의 후두부를 본따 죽음의 호루라기를 모델링함으로써 이 악몽 같은 소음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사용자가 악기에 바람을 불어넣으면 바람이 둘로 나뉘어 진동하는 음파가 생성이 되어 큰 공간 주위로 튕겨져 나가 두 번째 구멍을 통해서 빠져나갑니다. 이 악기의 목적은 불분명하지만 전문가들은 몇 가지 이론을 가지고 있었는데 일부에서는 이 공포의 피리가 전투할 때 적에게 겁을 주기 위해서 사용되었다고 믿고 있습니다. 멕시카 또는 테노카라고도 불리는 아즈텍은 1500년대 스페인이 나타났을 당시 이미 메소아메리카에서 권력을 잡고 있던 원주민이었습니다. 그들의 수도는 1325년에 그들이 세운 테노치티틀란이었고 이 거대한 콜럼버스 이전 정착지 지역은 오늘날의 멕시코 시티입니다. 아즈텍은 여러 도시 국가를 지배하는 깊은 제국주의의 문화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제국은 나와틀어로 통일되었으며 복잡한 농업 시스템을 갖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무역 네트워크와 복잡한 건축물들은 이 지역을 강력하게 지배하는 문명을 뒷받침했습니다. 아마도 그들의 가장 유명한 유산은 예술과 종교, 그리고 잔혹한 제물의 희생일 것입니다. 인간의 희생은 다양한 동물과 함께 자연적인 측면 또는 전쟁에 영향을 끼치는 매우 중요한 다양한 신들에 대한 숭배의 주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스페인들은 1520년대에 우수한 무기를 사용하여 아즈텍을 정복했으며 그들은 유럽의 질병을 이들에게 퍼뜨려 그의 취약한 원주민들을 이용했습니다. 그렇게 아즈텍이 함락되자 테노치티틀란은 철거되었고 오늘날의 멕시코 시티가 된 곳이 건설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곳에서 발견된 아즈텍의 죽음의 호루라기. 이것은 공기와 바람과 관련된 에카틀 신에게 바쳐진 사원단지에서 발견이 되었지만 이 물건이 발견된 현장의 배치에서는 죽음의 신 지하세계의 군주인 미틀란테 쿠틀리와의 연관성을 암시하고 있었는데 호루라기 자체 두개골 두상학적 모습은 이를 재확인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배경의 아즈텍 죽음의 호루라기 소리는 마치 커다란 고통에 겁에 질린 사람들의 비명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인간의 비명을 흉내내기 위한 것처럼 인간의 후두 모양을 닮았고 어떤 사람들은 실제 시체골에 점토를 발라서 복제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쨌건 2005년 베를린 민족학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던 두개골 모양의 아즈텍 물건 5개를 스캔하고 연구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 물건의 한 구멍에 공기 흐름이 불어넣어지면 그 흐름이 두 개로 나뉘어졌고 이로 인해서 음파 진동이 발생하고 이 음파는 다시 두 번째 구멍을 떠나기 전에 그 공간 주위를 회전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아즈텍 죽음의 호루라기는 어떻게 그것을 연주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종류의 소리가 나올 수도 있었습니다. 일부 호루라기 모델에는 진동실 주위로 튀는 공이 있어 그곳에서 방출되는 소리에 깊이를 더해주고 있었으며 크기와 모양도 소리 품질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즈텍 죽음의 호루라기는 실제 인간의 비명처럼 들렸고 이는 소리를 통해 공포를 유발하기 위해서 제작된 것 같아 무섭기도 합니다. 이 소리는 마치 고문을 당해 죽음을 앞둔 사람이나 두려움에 사로잡힌 사람의 소리와 매우 비슷하게 들리는 것은 우연이었을까요?
그런데 이 소리는 속이 뒤틀리는 듯한 반응을 일으키는 그러한 끔찍한 소리가 튀어나옴에도 불구하고 아즈텍인들이 이러한 휘파람을 만들고 그 소리를 해석한 방식은 오늘날 우리가 연관시키는 공포와는 전혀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이야기를 참고한 시점에서 다시 한번 잠시 그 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섯을 센 후에 틀겠습니다. 심장이 약한 분들은 소리를 다시 잠시 꺼주세요. 5, 4, 3, 2, 1. 소리가 끝났습니다. 이번엔 어떠셨나요? 처음과는 좀 다르게 들리셨나요? 유럽의 식민지 개척자들이 수세기 전에 아즈텍 음악을 접했을 때 그들은 아즈텍인들이 가지고 있던 많은 악기들에 놀랐고 원주민들이 그것을 이용하여 나타내는 곡조들은 매우 슬프고 우울하고 날카로웠으며 끔찍하다고 묘사했습니다. 그러나 아즈텍인들에게 음악은 영적인 사람이나 지도자가 사용하던 의사소통의 한 형태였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음악은 종종 선율적인 곡만을 의도하지는 않았으며 극단적인 감정을 유발하도록 고안되지도 않았을 테지만 사실 이 호루라기가 왜 만들어졌는지, 어떻게 연주되었는지, 그리고 원래 어떤 소리가 나도록 의도가 되었었는지는 아무도 확신하지 못합니다. 우선 사후세계로 가는 길에 사람들의 영혼을 돕기 위해서 희생 제사 중에 사용되었을 수 있다는 주장이 많은데, 이것은 많은 제사를 드리는 장소 근처에서 물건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널리 퍼져 있는 설입니다. 또 다른 주장으로는 전투에서 사용되었을 수도 있다는 것인데, 신에게 제물로 바칠 외부인을 확보할 때라든지 의식 제물에 사용될 죄수를 위협하기 위해서 이러한 공포스러운 호루라기를 사용했을 수도 있었을 것이며, 목표로 한 사람들을 더욱 쉽게 포획할 수 있도록 적들의 사기를 낮추려는 의도였을 수도 있습니다. 과거 아즈텍인이 아닌 일반적인 여성들의 경우 희생된 시신을 보았을 때 그들이 공포와 슬픔으로 비명을 지르는 것은 매우 흔한 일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호루라기는 머지않아 곧 포로가 될 사람들을 놀라게 하기 위해서 그러한 결정적인 순간을 모방하기 위해 만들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일부 학자들이 면밀히 연구한 호루라기 중 일부는 이처럼 널리 알려진 녹음에서 들리는 것만큼 무섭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는 좀 더 의식적인 용도로 사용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아차렸습니다. 음악 고고학자 몇몇은 발굴된 원래 유물을 시험해볼 기회가 있었는데 실제 생성된 소리는 훨씬 더 부드러웠던 것입니다. 그들은 모두 그 소리를 이것은 바람에 의해 생성하는 마치 대기소음과 비슷하군요 라고 설명했던 것이죠. 따라서 호루라기의 목적이 사원 기슭의 위치, 죽음과 관련된 이미지, 그리고 전투 현장이나 전사무덤에서 발견된 호루라기를 가진 부족을 기반으로 볼 때 어쩌면 전쟁보다는 의식 또는 종교적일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을 수 있다고 제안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1999년에 원래 유물이 발견된 이후 처음엔 그것이 일종의 장난감인 것으로 추정이 되었지만 사람들에게 그것이 비명을 지르는 사람의 소리처럼 들리고 그것이 또다시 실제 의식을 위한 용도로 사용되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추측하는 데에만 대략 20여 년 이상이 걸렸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호루라기의 상징적인 목적과 실제 사용은 추가적인 조사가 필요하고 현재는 대부분 추측이며 여전히 그 용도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죽음의 호루라기라고 불리는 물건의 가장 좋은 이점은 매우 실용적이라는 것입니다. 상대에게 강렬한 깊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어디든지 가지고 다닐 수도 있을 것입니다. 발견된 유물 중 하나의 높이는 10.6cm, 너비는 10cm, 그리고 무게는 350g밖에 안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으스스한 소리와 1000개의 시체의 비명 사이에 그 어딘가쯤에 위치한 소리처럼 들리는 아즈텍 죽음의 호루라기. 과연 이것은 전투 중에 적에게 겁을 주기 위해 수백 개의 악기가 함께 사용되었던 도구였을까요? 아니면 단지 의식을 위해 죽은 자를 사후세계 여행에서 그들을 안내하는 데 사용되었던 것일까요? 소리의 효과에 대해서는 앞으로 더욱 많은 연구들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두 개 이상의 유사한 고대 호루라기나 그러한 모델이 만일 동시에 연주가 되면 그때 생성된 진동이나 유령 소리로 인해서 특수한 효과가 생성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소리의 비트가 사람의 귀에서 감지하기엔 너무 낮은 초저주파인 경우 의식의 상태를 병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연주되는 여러 개의 호루라기 소리는 매우 복잡한 진동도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시끄러운 신호가 다양한 주파수에서 생성되고 주된 주파수의 강도와 범위로 인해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실제 유물의 소리는 폭풍의 소리와 유사한 경우가 있었으며 생성된 주파수는 단일 호루라기 모델보다 더욱더 복잡하고 강도가 높았던 것입니다. 어쨌거나 아즈텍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는 않았고 죽음을 비극으로 여기지도 않았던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들 아즈텍인은 현재 삶이 일시적이고 다음 여행으로 가기 위해 지금의 삶을 통과하는 것이라고 믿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그들에게 죽음이란 삶의 끝이 아니었고 그들은 이 사람들이 실제로 세상에서 사라졌다는 것을 믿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끝으로 이 정체 모를 소리를 다시 한번 들으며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